네, 안녕하십니까. 그래티비 이티스타TV 함께하는 아마추어 4대 천왕 시즌2 결승전 박승호 선수, 김상곤 선수, 김상곤 선수와 박승호 선수의 네 번째 경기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저그진영. 아, 방금 전에 두부대 mutalisk 컨트롤 정말 멋졌고 역시 김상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컨트롤 보여줬던 김상곤 선수. 하지만 박승호 선수의 수비 앞에 막혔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모습을 살짝 보여줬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상곤 선수고요. 그리고 박승호 선수입니다. 역시 박승호 선수 하면은 bionic이죠. 이 선수의 bionic은 정말 명품이고, 네, 김상곤 선수에게 또 끝난 다음에 본인이 뭐 이겼지만 끝난 다음에 아, 수리비 안 들어. 수리비 안 들어. 그러니까 이게 뭐 교체하면 장비비가 드는데 수리비 딱히 들진 않습니다. 지들 문제 때문에 AS 하는 건데. 어쨌든 간에 박승호 선수 역시 네, bionic이 명품이라는 거 네, 보여줬고요. 김상곤 선수에게 끝난 다음에 왜 이렇게 mutalisk 잘 쓰냐고 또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되게 재밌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정말 상대방도 인정할 수 있을 만한 그런 mutalisk 컨트롤 보여줬던 김상곤 선수인데 분명 위협적이었고, 하지만 박승호 선수가 견뎌냈다라는 거, 이렇게 한번 견뎌내면은 그 다음부터는 또 견뎌낼 수 있거든요. 김상곤 선수도 분명 mutalisk로 ESL을 좀 장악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지만은, 네, 이렇게 좀 버티는 테란에게 결국 어쨌든 저쨌든 버티는 테란에게 무너졌던 기억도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런 모습들을 좀 생각을 해서 김상곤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는 어떤 빌드를 준비할지 궁금한데, 일단은 hatchery 들어갑니다. 12드론 앞마당이죠. 김상곤 선수가 12드론 앞마당 선택했습니다. 자, 그리고 와, 이건 뭐 4인용 맵 고정인가요? 자, 그런데 첫 서치예요. 자, 4인용 맵 고정인가요? 진짜로? 와, 생더블. 이카루스 이 선수 잘하신다. 이티보다 잘하네요. 당연하죠. 내가 이분보다 잘했으면은 내가 대회를 나갔겠지. 말이야 방구야 이 새끼야. 아니, 제가 중계하는 대부분의 경기들 초보대전 제외하고는 저보다 다 잘하세요. 예. 아시겠습니까? 자, 생더블. 와, 그러니까 김상곤 선수도 여기서 뭔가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네, 지금 3 hatchery 운영 들어갑니다. No spawning pool 3 hatchery예요. 자, 오? 오?
자, 오! 야! 잡았어요, 엠칼! 드론의 무빙 컨트롤 통해서 네, 상대방의 SCV 잡아냈고, 이게 첫 서치라는 걸 제가 좀 강조를 드렸던 게 이런 부분이거든요. 어쨌든 간에 일꾼을 통해서 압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좀 기분이 나쁠 수 있는 요소가 좀 있는데, 아, 네, 박승호 선수 입장에서는 좀 굉장히 기분 나쁘죠. SCV다의 드론 구도에서 <laughs> SCV가 결국 져버렸으니까, 그죠? 컨트롤 통해서. 자, 김상곤 선수의 뮤탈스크 이번 경기에서도 나올 수 있을지. 일단은 노스프링풀 3 hatchery를 들어갔기 때문에 네, 김상곤 선수의 약간 초반 저글링 찌르기에 대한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노스프링풀 3 hatchery 들어가면은 초반에 나오는 저글링 숫자가 굉장히 많고 저글링 뽑으면서도 운영이 들어갈 수 있는 걸 빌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줘야 될 것 같고요. 오, 이번 경기는 가스가 빨리 올라가는데 팩토리 테크를 올릴 계획인가요? 아, 네. 자, 이거는 네, 일단은 어떤 생각이냐면은 테크를 빨리 올려서 어쨌든간 상대방이 뮤탈스크를 좀 잘 쓴다라는 걸 인정했고, 그 플레이를 vessel이나 발키리 통해서 이제 아까 같은 상황에서 막는 것보다는 테크 트리가 확보된 상태에서 막는 게 더 낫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건데, 여기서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은 노스프림풀 3 hatchery예요. 노스프림풀 3 hatchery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글링을 좀 한 번에 뽑아내면서 압박할 수 있는 그런 빌드거든요. 그런데 지금 박승호 선수가 들어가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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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ch, 이 테크는 저글링한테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약간 저글링을 뽑게 된다면, 이렇게 뽑게 된다면 김상곤 선수가 초반에 쉽게 잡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유리한 측면으로 가져갈 수 있어요. 이게 약간 좀 당연한 수순이거든요. 노스프림풀 3 hatchery 하면은. 자, 말씀드린 것처럼 거의 뭐 완벽한 해설이죠. 말씀드린 것처럼 저글링 뽑아냈고, 이 저글링에 대한 피해를 안 받는 게 중요한 건데, 웬만해서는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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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ch가 bionic이 부족하기 때문에 당하는 게 보통 수순이거든요. 네, 들어갑니다. 이티님 방송만 끊긴다고요? 화질을 좀 낮춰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저글링 살짝 몇으로 돌렸고 그 벙커 들어가니까 그 사이에 본진 난입! 야, 김상곤 선수의 저글링! 아, 그래도 박승호 선수 SCV 대처가 빨라요? 네. 어? 이거 근데 생각보다 잘 막았는데요? 저는 한 본진 한 6개 이상은 들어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 막았습니다. 이런 vulture 나오면 막히죠. 오! 오! 이러면은 지금 상대방이 발키리 테크라는 거 봤기 때문에 오히려 김상곤 선수가 뮤탈리스크를 안 쓰는 방법이 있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아, 어차피 저테크면은 내가 뮤탈리스크 쓰면 좀 피해를 주기가 좀 힘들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뮤탈리스크가 아닌 차라리 뭐 scourge 몇 개 뽑으면서 멀티로 돌아가는 플레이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김상곤 선수가 그런 영리한 플레이도 잘하는 선수기 때문에 좀 지켜는 봐야 되는데, 아, 물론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 뭐 발키리를 scourge를 잡아내면서 뮤탈리스크 컨트롤하는 <laughs> 선수기도 해요. 그래서 좀 지켜는 봐야 되겠지만은 일단 지금 단계에서는 김상곤 선수의 저글링을 더 뽑았네요. 이런 뮤탈리스크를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더 보이거든요. 일단 박승호 선수의 그런 컨디션 이 부분이 굉장히 또 빛을 발하는 상황인 것 같고, 자, 이거는 난입입니다. 마인을 찍으면 수비고요. speed up을 찍으면 난입인데, 일단 김상곤 선수 잘 막아냈는데, 자, vulture가 이렇게 올 거라는 걸 좀 예상해서 저글링 돌리기 하는 거거든요. 자, bionic이 많이 없는 상태. 자, 들어갑니다. 벙커, 벙커, 벙커 리페어. 아, 살짝 SC 꼈어요. SC 반응을 했는데 꼈어요. 아, 벙커 날아갑니다. 일단 vulture 한번 오면서는 커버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bionic이 좀 줄어드는 시점. 그래서 이 발키리가 나오면서 압박하는 모습이 좀 힘들겠다라는 좀 생각이 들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멀티플레이로 좀 넘어가는 것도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뮤탈리스크 다수를 뽑는 게 아니라 소수 뮤탈과 멀티로 돌아가는 요런 플레이를 좀 지켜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김상곤 선수의 판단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발키리를 모으고 있는 박승호 선수, 뮤탈리스크를 분명 호되게 당했었던, 분명 이겼지만은 좀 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세 번째 경기였거든요. 이번 경기에서는 그런 상황 아예 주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발키리를 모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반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김상곤 선수는 딱 소수 뮤탈만 뽑았죠. 소수 뮤탈 뽑고 12시 멀티 들어가면서 운영, 아, 아니네요. 이거 좀 싸우겠다라는 의지인데요. 보통은 소수 뮤탈 뽑으면서 돌아가거든요. 근데 <laughs> 김상곤 선수는 좀 다르네요. 제가 생각한 거랑. 자, 들어갑니다. 본진 터렛 한 개입니다. 발키리 믿고 하나 지은 거거든요. 발키리 빌드는 웬만해선 터렛을 많이 짓진 않는데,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컨트롤. 김상곤은 <laughs> 다르다. 아니, 김상곤 선수는 다르다라는 것을, 아니, 발키리를 scourge로 잡아내면서 이걸 뚫어버리면 박승호 선수는 발키리로 막겠다는 생각을 한 건데, 발키리가 없으면 뭘로 막아요 도대체? bionic도 없는데. 아, 김상곤 선수의 뮤탈리스크 역시 상곤탈. 아, 이건 아마 박승호 선수도 저랑 비슷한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멀티로 돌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뮤탈리스크 들어왔고 박승호 선수의 본진을 휘젓고 있습니다. 아, 박승호 선수의 저글링 커버는 진짜 환상적이었거든요. 근데 아, 다르네요. 다르네요. 아, 죽였어요 저거. 제제 김상곤. 와, 박승호 선수의 수비 진짜 좋았어요. 정말 명품이었고 노스프림플 3 처리에 대한 대비를 정말 잘했다. 빌드가 좀 압박을 받을 수 있는 빌드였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 막았는데 그거를 뮤탈리스크 한 방으로 바이킹을 다 떨구면서 승리를 가져가는 김상곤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돼서 2대2로 팽팽한 구도를 이어나가는 양 선수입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